안녕하세요.
공연이 코앞이다 보니 연주자들도 모두 모였습니다. 실전처럼 연습해야 해서 몸도 단단히 풀어야 한다는 문희 씨. 무따르와 함께할 춤이 가장 걱정인 상황. 두 댄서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 춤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는 무따르와는 달리 문희 씨는 몸이 좀 무거워 보이는데요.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
낑낑 땅끼딩 깡. 글라라는 이제 코트디부아의 전통춤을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. 네. 작품이 다 바뀌었어요. 지금 원래 보여드리던 작품들이 아닌 다 새로운 전통춤이 다 바뀌고 리듬도 다 바뀌고 작년에 했던 게 아닌 이제 올해는 또 새로운 리뉴얼로.
새로운 곡이다 보니 입에도 긴장하긴 마찬가지. 그런데 문희 씨 얼굴이 점점 어두워집니다.
안 맞는데? 예, 띵띵띵 띵띵. 그 다음에 한 번 더 띵띵띵 띵띵띵 띵띵 땅끼 띵까 했는데 왜 나는 안 맞지? 한 번만 더 다시 해봐.
C'est fatigué. Hein?
아, 짜증나. 안 되니까.
Ouais.
계속 보다 왔는데 안 되니까.
Mais on est en train de répéter, n'est-ce pas?
하던 게 안 되니까.
Encore, 한 번 더 해봐요. Donc, 여기.
뒤에 것만. 띵, 따랑, 띵, 따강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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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, 끼, 띵, 깡. 왜 이렇게 안 맞지? 내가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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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, 끼, 띵, 깡, 빔, 빔, 빰, 삐, 띵, 빰. 따강, 따강, 낑. 따강, 따강, 낑. 따강. 제가 자꾸 틀리니까, 사실 제가 춤추는 거에 맞춰주는 건데 제가 틀리니까 여기가 다 망가지니까 제가 미안한데 화가 나요 지금. <laughs>
서아프리카 춤이 자신에게 딱 맞는 옷이라 여겼는데 오늘따라 춤이 낯설게 느껴지는 문희 씨.
Hey! Ça va?
문희 씨 몸이 새로운 리듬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연주자들이 나서지만 여전히 굳은 문희 씨의 표정에 연습실 분위기도 가라앉습니다.
나 잠깐만 그냥 쉬고 올게, 혼자.
급기야 문희 씨가 연습 중단을 선언합니다.
아이고야. 괜찮은데? 네.